육십삼이 되는데,
음.
근데 그러면요, 그래서 사 미터만큼 늘어난 거잖아요.
네. 어, 오에서 구로 되는 걸요? 네.
네, 몇 미터, 가로 길이는 몇 미터를 길이는 되는지 구하라고 했잖아요.
네.
원래는 이게 답이 맞는데, 여기서 저는 사십팔 미터 제곱이 될 때를 말하는지 알아서 원래 이걸 같이 더해줘야 되는데, 이렇게 계산을 해서 틀렸어요.
네. 아, 네. 아, 그럼 뭐 팔십육에 사십팔 이런 걸 찾았던 거예요?
네.
아, 어허, 아, 그렇군요. 오.
일단 그 가로 길이를 더 길어진 가로 길이를 X라고 하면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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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길어진 가로 길이에요? 늘어나는 길이에요?
늘어나는 길이.
아, 늘어나는 길이를 X로 한 거예요? 아하, 네네.
늘어나는 길이를 X로 하면
네.
세로는 삼 미터에서 사 미터 길어졌어요.
네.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